마음을 안다면 그대가 먼저 내 손을 잡아주세요.
그만해 이제. 알았어 누나.
지난 상처 감싸 안아주며 그대가 나를 위로해 주세요.
설악산 맑은 물은 동해가는데 우리 덕분어 강곡구 덕분어 강곡구 덕분어 강곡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아, 예, 우리 캐세라세라 형님 반갑습니다. 예, 캐세라세라 형님 반갑습니다. 수영이 형님 식사하셨습니까? 사만 원이거든요. 예, 해부군 모텔 정말 좋습니다. 해부군 모텔이 좋아요. 따뜻하고 깨끗하고, 아, 빤스 입고 있죠. 예, 웃통을 입고 있고, 예, 빤스 보고 싶나? 우리 피아 설레 설레이나? 막 흥분돼? <laughs> 예, 여기는 사북에 있는 해부군 모텔. 예, 그리고 유튜브 수익에 대해서 자꾸 물어보시는 분들, 분들이 있는데요. 이무영은 그 방송 광고 수익은 제로입니다. 제로. 예. 방송 광고 수익은 제로고, 후원이 아니면 답이 없는, 예. 후원이 아니면 답이 없는 이무영입니다. 한번 쏴 주세요. 한번 쏴 주십니까, 우리 형님? 아, 방송 텐션 열심히 하니까, 오초야. 열심히 방송하고, 게임을 뭐 이렇게 할 그런 상황이 아니니까, 제가. 예, 우리 반얀트리 형님. 예, 잭팟이나 어떻게 조금 돌려보고, 예, 제가 뭐 이렇게 도박하러 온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또, 같은 거 경목합니다. 잠깐만 있어봐. 나는 거짓말을 안 해. 우리 인, 인생에 거짓말 하는 거 싫어해. 똑같은 거. 뭐 저 씨발 인생. 그렇지. 확인. 자, 오늘 이무영 경마. 이무영 경마 갑니다. 오늘 팔십만 맞죠? 이거 보이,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막 이렇게 하고 싶은 생각도 크게 많이 없고, 예. 머니 없어. 돈 없어. 예. 근데 진짜 강원랜드 와가지고 너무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나가지고, 예, 진짜 너무 좋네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어제 너무 제가 인생 살면서 도박이라는 걸 하면서 감동받은 적이 별로 없거든요, 솔직히. 근데 와, 도박 유튜브를 하는데 어떻게 이런 감동을 제가 받을 수가 있을지가, 예, 진짜 너무 놀랍습니다. 믿을 수가 없어요, 지금도. 예, 우리 대우 형, 예, 제 손을 꽉 잡아주시던, 그리고 바로 새벽에 올라가셨어요, 일 때문에. 예, 사람을 또 잘 믿고 또 사람을 좋아하면 한없이 주는 사람입니다. 저는 성격이. 최하 삼십. 아, 저 개새끼, 저 한강. 예, 뭐 남에게 뭘 탐하거나, 예, 남에게 뭔가 받으기, <laughs> 야, 받으기 이런 건 안 해. 아, 경수 형님 충성. 아, 순자 형이 형님, 경수 형님, 순자, 순자 형이 바람이나 쐬러 가자. 좀 마음이 좀 답답하다. 예, 우리 순자가 좀 마음이 답답한가 봐요. 예, 지금 저 우리 집으로 오고 있어요. 예, 우리 집으로 오고 있어. 예, 경수 형님. 아, 또 이제 뭐 방송, 강원랜드 방송하니까 너무 좋아하시더라고. 예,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또 가가지고, 또 잭팟. 사람은 잘 믿고 와꾸는 믿, <laughs> 예, 이런 것 같습니다. 솔직히 그 제가 요즘에 방송이 좀 잘 되고 있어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어, 열심히 <clears throat> 좀 뛰어다니고, 어, 또 열심히 움직이고 하다 보니까 우리 또 시청자, 우리 구독자 형님들이 구독도 많이 눌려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구독자도 이제 사천 명을 육박, 이제 사천 명이 이제 곧 앞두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 강원랜드 잭팟 좀 잡아야 되는데, 아, 이거 잭팟만 잡으면 제가 역후원 해드리잖아요. 아예 그냥 우리 형님들한테 제가 후원을 해드리고 할 텐데. 아이, 고맙습니다. 우리 청춘 여행 형님 고맙습니다. 얼굴 좋아 보이나요? 네, 얼굴은 좋은데 마음이, 하, 제가 오늘 우리 그 형님들한테 얘기했던, 어, 아, 줄라이 좀 쓸데없는 너 드립치면 오늘 형이 뭐 드립 막 받아주고 이런 거 아니다. 그러면 안 된다. 어. 또 제가 오늘 뭐 말씀드리고 하는 거는, 어, 제목이, 예, 사람이라면, 아, 좋아 보이나요? 예, 고맙습니다. 사람이라면 하지 마라. 인상, 인상이 좋아야 인생이 피는 거네. 제 인상 좋나요? 저 인상은 좋나요? 저 인상이 나쁘다는 얘기는 잘 안 듣는데. 예, 인상이 나쁘다는 얘기 제일 잘생겼다. 우리 졸리비 형 잘 지내시죠, 형님? 졸리비 형님 잘 지내고 계시죠? 나는 우리 형님들이 너무 좋아. 졸리비 형, 꽃자리 형, 우리 경수 형님, 우리 임당이 누나, 사랑해 형님, 우리 가로등 형님. 예, 따가요, 따가요.
붙잡아 내 뒤를 꼭 잡아.
내일은 해가 뜬다.
기회는 한 번뿐이야. 보기엔 소박하고 계산은 느리지만 당신 하나쯤 행복하게 할 수 있어.
아, 절경 고맙습니다.
멋진 옷에 좋은 차 부러워하지만 킹수레가 요란하잖아. 속이 꽉 찬 남자 구십구 점 구, 사랑도 구십구 점 구.
거짓 없는 마음 하나로.
마음 하나로 당신만을 기다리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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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쳤죠. 이미 오래전 일인데 아직도 내 맘은 베어진 흔적만이 혹시.